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철희 의원이 15일 내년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했다. 이 의원은 이날 단체 문자 메시지를 통해 의원 생활을 하면서 많이 지쳤고 정치의 한심한 꼴 때문에 많이 부끄럽다. 그래서 저는 다음 총선에 불출마하고자 한다. 고 밝혔다. 그는 블로그를 통해서 조국 얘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감하는 국면이 67일 만에 끝났다. 그동안 우리 정치 지독하게 모질고 매정했다. 며 야당만을 탓할 생각은 없다. 정치권 전체의 책임이고 당연히 저의 책임도 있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이 의원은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사는 정치는 결국 여야 국민까지 모두를 패자로 만들 뿐이라고 지적했다. 그는 정치가 해답을 죽이는커녕 문제가 돼버렸다. 정치인이 되레 정치를 죽이고 정치 이슈를 사법으로 끌고 다 무능의 알리바이로 삼고 있다. 며 급기야 이제는 검찰의 정치적 이슈의 심판까지 자처하는 지경까지 이르렀다. 고 했다. 이 의원은 국회의원으로 지내면서 어느새 저도 무기력에 길들여지고 절망에 익숙해졌다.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한다고 해서 우리 정치를 바꿔놓을 자신이 없다. 멀쩡한 정신을 유지하기조차 버거운 게 솔직한 고백이라며 더 젊고 새로운 사람들이 새롭게 나서서 하는 게 옳은 길이 판단한다. 고 말했다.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인 이 의원은 이번 국정감사를 거치면서 불출마의 결심을 더욱 굳혔다고 했다. 이 의원은 한겨레와 한 통화에서 지난 추석 때 불출마를 결심했고 때가 되면 밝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국정감사를 거치면서 더는 끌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다. 고 말했다. 이 의원은 국감을 하면서 창피해서 국회의원을 못하겠다고 생각했다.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대역죄인 다루듯이 가정을 파탄시키고 정치가 너무 비정하다 며 정치인은 어떻게든 정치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툭하면 고발하고 사법부에 문제를 던지는 게 너무 창피하다. 고 말했다. 주변의 설득에 막판까지 고심하기도 했다. 이 의원은 주변에서 하도 정치를 해야 한다고 해서 깊이 고민도 했고 지역구 사물결 5군데에서 제안이 왔는데 내키지 않았다. 이 의원은 일단 내년 총선까지 7개월여만 남은 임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. 박수 칠 때 떠나야 한다는 마음이라고 했다. 그는 남은 임기 동안 국회의원으로 당인으로 할 일을 하겠다며 총선 뒤 아무런 계획은 없다. 계획을 가지고 사퇴하는 건 이상하지 않느냐고 말했다.